안녕하세요. 지귀입니다. 최근 바칼 레이드 등장과 동시에 삼 차 장비 밸런스 패치로 많은 장비들의 성능이 조정되었습니다. 또한 바칼 레이드에서는 데미지도 중요하지만 긴 시간 동안 생존하여 딜을 넣어야 하므로 생존력도 엄청나게 중요해졌는데요. 이에 따라 어떻게 장비를 맞춰야 하는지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 검귀 세팅에 대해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팅을 설명하기에 앞서 최근 검귀 상향으로 기본기 무큐기 할 거 없이 전체적으로 딜이 고르게 상승하였기 때문에 검귀는 여전히 기본기 비중이 높은 편이며 이번 바칼 레이드 메타에서 짤딜보다 그로기 비중이 커졌지만 삼령이와 바칼에서 기믹을 통한 딜 상승으로 꾸준히 지속딜을 쳐줘야 합니다. 검귀에게 기본기는 강력한 카드로 그것에 중점을 둔 세팅은 여전히 고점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초반부터 시작하는 검린이 분들을 위해 베이스가 되는 세팅 순서를 보기 쉽게 샘플들을 준비하였습니다. 보고 참고만 해주세요. 최근에 결전 피해 증가 상향이 이루어졌지만 그 수치는 너무 미미하고 최종 컨텐츠인 바칼 레이드에서 귀신보 쿨초를 통한 상시 딜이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패턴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딜링, 생존 측면에서 근원보다 밀릴 수밖에 없으므로 그냥 근원 무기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의는 최근 패치로 탐험가의 노련한 코트가 날아올랐는데요. 초반부터 최종까지 사용할 정도로 강력한 장비로 최종 커스텀 장비인 삼 유효 블루베릴 아머보다 조금 약하지만 블루베릴 아머의 출혈 옵션에 받는 피증이 탐험가 코트에는 없으며 추가로 출혈 상태 이상 증가까지 있어 강력한 생존 능력을 보여줍니다. 즉 환보를 적절히 사용할 자신이 있다면 삼 유효 이상의 블루베릴 아머를 높은 생존력으로 꾸준히 준수할 딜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탐험가 코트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의는 초반부터 쓰기 무난한 성능의 속강 하의를 자신의 속성에 따라 맞춰 사용하시면 되겠으며 자신의 증폭이 올 십 증 이상이시라면 최근 상향으로 데미지도 괜찮으면서 속도도 빠른 로보티카 컴뱃 팬츠를 추천해드립니다. 커스텀 에픽으로는 엔트 정령의 하의가 있는데요. 출혈 데미지 증가 옵션을 기본으로 속성 강화, 사십 레벨 쿨증 플러스 삼십오 레벨 스증 옵션 등을 포함한 삼 유효 이상이라면 하의 중 가장 강력한 딜링을 보여줍니다. 즉 자신이 증폭이 적절히 되어 있고 빠른 속도를 원하시면 로보티카를, 강력한 깡딜을 원하시면 커스텀 에픽을, 이 둘 다 없으면 무난히 좋은 속강 하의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어깨는 초반부터 쓰기 좋으며 출혈 데미지를 올려주는 빛을 잃은 진실을 사용하시면 되며 이후 더 강력한 개전 에픽인 아픔을 감싸는 위험을 사용하시면 되지만 모든 속성 저항의 합이 백이십 이상이라는 조건부가 까다롭다면 빛을 잃은 진실을 계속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후 검귀 종결 커스텀 에픽인 엔트 정령의 어깨에 비무큐기 데미지 증가 옵션을 기본으로 속성 강화 옵션을 포함한 삼 유효 이상이라면 바로 채용해주시면 되겠으며 command 스증이 달린 옵션이 포함되어 있다면 더욱 강력하지만 all command가 자신이 없으시면 그냥 제외하시면 되겠습니다. 벨트는 고점이 높은 마땅한 본분을 채용하면 좋지만 퀵슬롯 조건부와 속강 발동 조건부가 불편하시다면 출혈 데미지를 올려주고 빛을 잃은 진실의 조건부 시너지로 좋은 파괴된 신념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후 소개할 신발인 과거를 뒤로 한 전진을 사용하신다면 강력한 시너지를 일으키는 얼터레이션 다이얼 벨트를 추천해 드립니다. 신발은 초반에 쓰기 좋은 내딛는 용기를 쓰시다가 자신의 세팅이 출혈 데미지 증가 수치 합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면 소망을 향한 움직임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강력한 에픽 신발인 과거를 뒤로 한 전진을 세팅에 포함하면 좋지만 방어율 이십오 퍼센트라는 조건부를 가지고 있는데요. 블루베릴 아머를 채용하면 받는 피해 증가로 안 그래도 낮은 검귀의 방어율이 이십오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지만 이전에 소개한 벨트인 얼터레이션 다이얼 벨트와 함께 사용하면 방어율과 석화 조건부가 완화되기 때문에 같이 사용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팔찌는 흑화의 구속 팔찌로 자신의 데미지의 절반을 가장 강력한 데미지형 상태 이상인 출혈로 바꿔줍니다. 이에 따라 출혈 데미지 증가 옵션을 가진 장비와 시너지를 일으키기 때문에 가장 필수적인 장비이며 자신이 받는 피해의 절반을 출혈로 하다 지연 데미지로 인해 한 번에 사망하는 것을 방지해주며 데미지를 받는 즉시 상태 이상을 회복시켜주는 아이템을 사용하면 지연딜이 사라지기 때문에 생존 면에서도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목걸이는 초반에 쓰기 좋은 고양된 분노의 목걸이를 추천해드리며 만약 자신이 사억 골드 이상 소지가 가능하시다면 아주 조금 더 센 데미지를 가지고 있지만 높은 크리티컬 보정과 최근 상향으로 추가된 속도 십오 퍼센트 증가 등의 util도 가진 잠겨진 영역을 추천해드립니다. 이후 소개해드릴 종결 커스텀 반지를 얻으셨다면 투톤 링의 쿨감을 대신해줄 아토믹 코어 necklace를 같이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 반지는 높은 쿨감과 속도, 쉴드 등의 util을 가진 Adaptable 투톤 링을 추천해드립니다. 이후 종결 커스텀 장비인 엔트 정령의 반지에 데미지의 십 퍼센트 출혈 데미지 전환 옵션, 출혈 데미지 십 퍼센트 증가 옵션을 기본으로 속성 강화 옵션을 포함한 삼 유효 이상이라면 앞서 설명한 쿨감 목걸이인 아토믹 코어 necklace와 함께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조 장비는 초반부터 쓰기 좋은 굴착 강화 파츠를 사용하시다가 이후 장비 등급이 높을수록 강력해지는 옵티컬 컴백 글래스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종결 커스텀 장비로는 엔트 정령의 성배가 있는데요. 속저 조건부 출혈 데미지 증가, 출혈 상태의 적 공격 시 스증 옵션을 기본으로 속성 강화, 각종 상태 이상 적 공격 시 스증, 용족 타입의 스증 옵션 등을 포함한 삼 유효 이상이라면 바로 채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마법석은 강력한 검귀의 기본기를 강화해주고 슈와 util을 가진 잿빛의 묘상석이 가장 강력하지만 바칼 레이드에서 바칼의 운석 패턴 특성상 평타 조건부를 유지하기 힘들고 평소 사용하는데 불편하게 느끼신다면 creature 보유 조건부를 가졌지만 빠른 속도와 쿨감을 가진 억류된 혼의 영주를 추천해드립니다. 하지만 creature가 부담스러우시다면 개전 에픽인 숨결을 삼킨 용옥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귀걸이는 각성 스킬의 딜이 감소하고 무큐 스킬의 쿨타임이 증가하지만 각성 스킬을 제외한 스킬들의 높은 수준과 큰 폭으로 감소하는 기본기 스킬의 쿨타임 감소를 가진 아크로매틱 룸버스를 채용하시면 됩니다. 이스핀즈 융합픽은 이전에 흑룡 팔찌, 진룡 목걸이, 흑룡 반지나 천개 반지를 사용했었는데요. 현재 바칼 레이드에서 생존 능력이 매우 중요해졌고 오랫동안 버텨야 하는 바칼 레이드에서 엠피가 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져 이후 소개할 포식 벨트와 궁합이 좋지 않아 반지, 목걸이, 팔찌 전부 생존에 도움이 되는 천개 융합픽으로 맞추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개전 융합픽은 강력한 피증과 중독 내성을 가진 포식 상의와 엠피가 십 퍼센트 이상일 때 속강을 올려주는 포식 벨트, 그리고 어깨 하의 신발은 높은 깡딜과 적절한 util을 가진 빙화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탈리스만은 항상 소개했던 천쇄참수, 분쇄참, 귀멸악섬 고정이며 룬은 높은 딜지분과 높은 효율을 보여주는 귀신보의 보호발 하 전부 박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모든 장비의 소개가 끝났는데요. 많은 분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장비들이 전체적으로 많이 상향되어서 더 좋은 세팅들이 등장할 수도 있다고 생각되는데요. 이후 검귀에게 더 좋은 세팅을 발견한다면 다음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바칼 레이드를 쉽게 클리어하시길 기원하며 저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귀였습니다.